패널리스트 N CVTC JHCCANI 동 VCTHCLI 트롱 KT 9 TCH DNGMY 유로 2022의 승부차기로 져 실축 선수의 인종차별 욕설 쏟아져 거리에선 밤새 폭력 사태 벌어지고 코로나 신규 확진자 4배 급증. 이탈리아 국가대표팀 주장 조르지오 키엘리니 왼쪽과 레오나르도 보누치가 11일 현지 시간 영국 런던 웸블리 경기장에서 열린 유로 2020 결승에서 승부차기 끝에 잉글랜드를 꺾은 뒤 우승컵을 들어올리며 동료들과 포효하고 있다. 어프토 연합뉴스 이미지. 이탈리아 국가대표팀 주장 조르지오 키엘리니 왼쪽과 레오나르도 보누치가 11일 현지 시간 영국 런던 웸블리 경기장에서 열린 유로 2020 결승에서 승부차기 끝에 잉글랜드를 꺾은 뒤 우승컵을 들어올리며 동료들과 포효하고 있다. 어프토 연합뉴스. 빈줄. 영국 잉글랜드 남자 축구 국가대표팀이 55년 만에 국가대항 메이저 대회 우승에 실패한 뒤 후폭풍에 휩싸였다. 결승 승부차기에서 실축한 선수를 향해 인신공격이 쏟아지는가 하면 현지 경기장에서는 폭력 사건이 속출했다. 대회 기간 코로나19 환자도 폭증했다. 잉글랜드는 11일 현지 시간 영국 런던 웸블리 경기장에서 열린 유로 2020 결승전에서 이탈리아를 만나 연장까지 1대1 무승부 끝에 승부차기에서 4대3으로 패했다. 경기 시작 2분 만에 수비수 루크 쇼가 이탈리아 골망을 흔들었지만 이탈리아가 후반 22분 수비수 레오나르도 보누치의 득점으로 동점을 이뤘고 결국 우승컵을 가져갔다. 경기 전부터 잉글랜드 현지는 떠들썩했다. 축구 종주국인 잉글랜드가 1966년 자국 월드컵 이후 처음으로 메이저 대회 우승을 할 기회였기 때문이다. 현지 언론과 팬들은 잉글랜드에서 열린 유로 1996 주제곡 Football is coming home Football is coming home 축구가 집으로 돌아온다를 연호했다. 보리스 존슨 영국 총리는 코로나19 와중에도 경기 장소인 웸블리 경기장에 관중 6만 명을 들여보냈다. 관중석에는 존슨 총리는 물론 윌리엄 왕세손 가족도 찾아왔다. 66년 잉글랜드 월드컵 결승 해트트릭 주인공 제프 허스트를 비롯해 축구스타 데이비드 베컴과 웨인 루니, 모델 케이트 모스와 배우 톰 크루즈 등이 귀빈으로 방문했다. 그러나 결국 잉글랜드의 패배로 귀결되면서 경기장은 주성집으로 변했다. 승부차기를 실축한 유색인종 선수 마커스 래시포드와 제이든 산초, 부카요 사카에게는 SNS 계정으로 인종차별적 욕설이 쏟아졌다. 모두 19, 23세에 불과한 선수다. 폭력 사태도 벌어졌다. 분쟁 전문 매체 컨플릭트 기자 카일 플랜은 트위터에 오늘 밤 웸블리에서 믿을 수 없는 폭력이 벌어졌다. 문자 그대로 한 어린이가 어른에게 주먹질을 당했고 여러 명이 동양인 한 명을 둘러싸고 발로 머리를 가격했다. 역겨운 행동이라고 적었다. 경기장 인근인 피카딜리 서커스 광장에서 패배에 격분한 잉글랜드 팬들이 쓰레기통을 걷어차는 모습 up 연합뉴스 이미지. 경기장 인근인 피카딜리 서커스 광장에서 패배에 격분한 잉글랜드 팬들이 쓰레기통을 걷어차는 모습 up 연합뉴스. 빈줄. 런던 중심부 트래펄가 광장에는 마스크를 쓰지 않은 인파가 대거 몰렸다. 해당 공간에서 응원할 수 있는 표가 약 1,500명에게만 판매됐지만 다른 이들이 난입을 시도했다. 시내에서 웸블리 경기장으로 향하는 올림픽교에는 술 취한 팬들이 맥주캔과 병을 던지고 홍염을 터뜨리는 모습이 목격됐다. 잉글랜드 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대회 기간 4배 넘게 치솟았다. 개막일인 지난달 11일 6,615명이던 게 지난 10일에는 3만 724명으로 늘었다. 잉글랜드 내 백신 접종 완료 인구 비율이 51.7로 높지만 대회를 개최하며 경계심이 흐트러지고 변이 바이러스까지 기승을 부린 결과다. 일간 가디언은 존슨 총리가 19일 코로나19 관련 제한을 전면 해제하려 계획했으나 확진자가 급증하면서 어려운 선택에 직면했다고 보도했다. 우승국 이탈리아에선 길거리에서 축제가 벌어졌다. 68년 자국에서 열린 유로 대회 우승 이후 53년 만에 들어 올린 유로 우승컵이다. 자국 리그 세리에 A가 유럽 무대에서 침체기를 맞은 와중에 거둔 성과여서 기쁨이 더했다. 로마와 밀라노 등 주요 도시 길거리에는 이탈리아 국기를 단 채 경적을 울리며 축하하는 차량과 인파가 쏟아졌다. 마리오 드라기 총리는 특별한 기쁨이라며 축하 메시지를 발표했다. 조유석 기자 프로맨 미국 푸드노즈 페이퍼 국민일보 무단전제 미처리 고분지.